잠언 11장 16절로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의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야훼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의인과 악인의 보응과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솔로몬의 잠언들은 각 절마다 주는 교훈적인 그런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통으로의 이렇게 그룹을 나누기는 참 애매한 부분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는 14절까지, 11장 14절까지 우리가 그 말씀을 구분지어서 그룹을 지어서 나누었습니다. 근데 15절부터는 이게 특별히 구분을 지을 수 있는 부분이 내용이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나름대로 이 부분을 그룹화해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5절 같은 경우는 오늘 본문에는 속하여 있지 않지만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우리가 단순히 이제 보증이라는 문제를 놓고 보증을 서야 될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로 이 15절을 접근하면 간단한 내용이 되겠죠. 보증을 서지 말라 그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보증이 된다는 것은 의인을 향한 그 보증이라기보다 악인들의 행위에 대하여 보증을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이렇게 도모하자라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말했을 때 우리도 너의 보증이 되어서 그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여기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악한 일에 우리가 보증을 서서는 더욱더 아니 되겠죠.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악한 일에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악한 일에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라고 말씀을 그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6절로부터는 조금 우리가 이 그룹화 할 수가 있습니다. 16절로부터 21절까지가 우리가 한 그룹이 될 수 있는데 여기에는 악인과 의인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16절에 보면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여기서 유덕하다, 뭐 여자 남자다고 되어 있지만 여자가 존영을 얻고 남자는 재물을 얻는다 그렇게 해석하지 마시고요. 여자 남자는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덕한 자가 있고 그리고 근면한 남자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이 근면이라는 것이 번역이 근면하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근면의 목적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목적이 재물을 얻기 위한 근면을 이야기합니다. 재물을 이라기보다 재물만 얻기 위한 근면. 재물이 인생의 목적이요, 재물이 인생의 소망이요, 재물이 인생의 가치다 라는 그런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물질을 얻기 위하여 열심히 근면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가치가 재물에만 있는 것은 옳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 근면이라는 것을 또 다른 성경은 이제 포악한이라고 해석하는 성경도 있습니다. 또는 잔인한 사람. 그러니까 유덕한 자는 어떻습니까? 존영을, 존귀와 명성을 얻는다는 거예요. 존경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포악한 자, 즉 재물을 얻기만을 위하여, 재물만 쌓기 위하여 포악하고 열심히 있는 자는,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은 재물만 얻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재물만 얻는 것이 낫겠습니까? 아니면 타인에게 존경을 받는 것이 낫겠습니까? 여기서는 존경을 받는 것이 더 낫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의인과 악인을 유덕한 자와 잔인한 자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7절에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여기서 이제 이 인자한 자는 바로 누구냐 하면 16절에 있는 유덕한, 남에게 덕을 끼치는 사람. 남에게 덕을 끼쳤는데 자기의 영혼이 이롭게 된대요. 그리고 잔인한 자는 16절에 있는 근면한 자로 번역되어 있는 그 부분인데, 재물을 쌓기 위하여 정말 잔인하게 실이 재물만 쌓기 위하여 근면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여러분들, 재물만을 쌓기 위하여 몸을 해롭게 할 정도로 우리가 재물의 마음에 탐심을 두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의인과 악인을 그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죠. 그리고 18절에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악인과 의인의 삭, 즉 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상은 어떻습니까? 허무하다는 거예요. 재물만 쌓기 원하고 잔인할 정도로 남에게 덕을 베풀지 못한 사람, 그런 사람은 허무하다는, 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공의를 뿌리 내린 자, 즉 공의를 행한 자는 남에게 존경을 받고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는 자의 상은 확실하다고 18절의 하반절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공의를 행한 자의 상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악을 따르는 자는 상이 없기 때문에, 허무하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16절로부터 19절에 있는 악인과 의인에 대한 구분이요, 또 악인과 의인에 대한 보응과 상이 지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마음이 굽은 자는 야훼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여기서 보면 우리가 상을 받는다는 것이 누구에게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상을 받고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는 것이죠. 마음이 굽은 자는 바로 악인을 말합니다. 악인은 하나님께 벌을 받고 미움을 받습니다. 그러나 공의를 뿌린 자는 행위가 온전함으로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는다. 하나님은 이 인생의 세상사의 모든 주관자가 되심으로 악인에게는 벌을 내리고 의인에게는 상을 주신다는 내용이 되겠죠. 21절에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20절과 21절의 내용을 보면 우리의 악인의 행위와 의인의 행위에 대하여서는 반드시 누군가에 의하여 상과 벌을 받는데, 또 그것이 우리가 스스로 상과 벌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상과 벌을 결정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22절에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여러분들, 아름다운 여인은 겉모습이 아름다운 여인을 말하겠죠. 우리가 사람의 겉과 안을 알 수가 없습니다. 겉을 보고 사람의 속을 평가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겉모습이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삼가지 않는다는 것은 제멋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멋대로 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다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말합니다. 아무리 겉모습이 아름다울지라도 겉모습이 휘황찬란하고 또 겉모습이 의인의 모습이 있을지라도 결코 절제하거나 다스리지 않고 또 경박스럽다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와 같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우리가 겉으로 봐서는 그 사람의 모습이 좋게 보일지라도 속이 절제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은 사람이란 것이죠. 의인은 어떻게 되어야 됩니까? 절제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22절까지는 의인과 악인에 대한 그런 보응과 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다음부터 22절 이후로부터는 그러면 과연 누가 의인이며 과연 누가 악인인가라는 그런 내용으로 더욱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23절로부터 보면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여기서 23절부터 벌써 판가름이 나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은 소원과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다라고 되어 있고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룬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전 구절까지 보면 악인은 무엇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오직 재물에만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남을 이롭게 하는 일에는 결코 마음이 없습니다. 유덕하지 않으니까, 덕을 베풀지 않으니까. 그래서 악인의 소망은 물질의 소망을 두고 있죠. 바로 악인은 물질에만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이 바로 악인입니다. 의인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의인의 소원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의와 정의로운 삶을 그의 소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악인과 의인이 어떤 사람이 악인이요, 어떤 사람이 의인인가라는 그런 구분이 명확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24절로부터는 보면 더욱더 명확하게 그러면 의인은 공의의 소원을 두고 있고 악인은 재물의 소원을 두고 있는데 이 그 의인과 악인에 대한 모습이 더욱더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은 우리가 어제도 나누었지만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삶과 교회 밖에서의 삶이 일정하고 똑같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 가면 누군가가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저 사람이 교회 다녀? 저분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도저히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교회 안에서는 의로운 사람 같지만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삶의 행동과 모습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교회 안에서 은혜 받은 대로 교회 안에서 성도의 모습 그대로 있는 것처럼 교회 밖에서도 그러한 삶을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24절로부터는 교회 바깥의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흩어 구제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의 재물을 아끼는 일에는 과도하게 우리가 신경을 쓰지만 쌓은 재물을 갖다가 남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는 것은 참으로 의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내 재물이 없어지는 것 같지만 오히려 더욱더 부하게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재물을 쌓기 위하여 과도히 아껴도 그 재물은 가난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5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이제 같은 맥락이죠. 구제하면 자기 재물이 사용되잖아요. 내 재물을 내어놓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구제하는 자는 풍족하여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어떻게 보니까 자기 자신도 윤택하여진다. 여러분들 교회 바깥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모습을 압니다. 바깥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을 칭찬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부정적으로 평가한다는 것은 교회 안과 밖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이죠. 26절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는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아요. 그러나 교회 바깥에서는 곡식을 내놓지 않고 구제하는 일에 결코 열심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한 자는 타인에게 저주를 받습니다. 혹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밖에서의 삶에서 남에게 칭찬을 받지 못한다면 어쩌면 오늘 우리의 삶이 26절에 있는 내용과 같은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습과 삶이 항상 일정하고 균일하다면 교회 밖에 믿지 않는 자로부터 우리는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27절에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여기도 이제 같은 내용이죠. 재물을 의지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그러나 의인은 어떻습니까? 남을 윤택하게 하기 위하여 선을 행하기 때문에 오직 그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이 더욱더 번성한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의인의 삶을 반드시 살아야 됩니다. 그 의인의 삶을 살면 오히려 그 의인의 삶을 통하여 우리 스스로가 윤택하여지고 우리의 입이 잎사귀가 푸른 잎사귀 같이 더욱더 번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더 나아가서 이 미련한 악인은 의인의 종이 될 것입니다. 혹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의인의 길을 가는 동안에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결말은 반드시 명확합니다. 악인은 의인의 종이 될 것입니다. 미련한 자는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바로 이와 같은 의인은 생명나무와 같이 무성할 것이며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께서 이 세상에 임할 때 백보좌 심판에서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상과 벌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악인에게는 사망을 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결과는, 말씀의 내용은 지난 시간과 같이 공의를 행하는 의인의 삶을 살고 재물을 의지하는 악인의 모습을 살지 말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존귀와 명성을 얻는 삶을 살자. 그런데 이와 같은 의인은 교회 내적인 삶뿐만 아니라 교회 외적인 삶에서도 남에게 칭찬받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지혜를 누가 얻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야훼를 기뻐하는 자들, 거룩한 자를 아는 자들만 이와 같은 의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잠언 1장부터 9장까지의 지혜에 대한 찬양을 다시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야훼를 경외하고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곧 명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의를 뿌리는 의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의로운 삶을 통하여 우리가 의인이라고 인정받고 생명을 얻되 풍성 얻게 되는 결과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